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
빨리 와. <laughs> 빨리 와. 엄마 간식. <laughs> 알았어. 간식 줄게. 아이, 귀여워. 산책?
No.
간식?
No!
다슬이 오빠. 엄마. 아빠? 아이고 무시래. 아이고 무시래. <laughs> 무서워, 씨. <laughs> 그렇게 엄마를 쳐다보고 있었어. 꼬나, 왜? 할 말 있어? <laughs> 뭘 고개 갸우뚱갸우뚱. 관심 가져달라고? 산책? 에이? 꼬나, 산책 갔다 왔는데? 산책 또 가자고? 간식? 별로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. 빵? 아, 빵! <laughs> 꼬나, 빵 먹고 싶어? <laughs> 밥 줄게, 빠빠. 5시 1분인데, 11분인데. 저녁을 빨리 먹겠다는 거지? <laughs> 아, 귀여워. 아유, 숨 좀 쉬고 먹으리, 꼬나. 어? 아유, 아유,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잘 먹었다. <laughs> koni 왜? 뭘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 같은데?
아, <laughs> 여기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문이 닫혀 있구나. 어? 화장실 문이 닫혀 있었어? <laughs> 엄마가 추워서 문을 잠깐 닫았는데 문 열어줄게. 아! 꼬니 일로 와봐라. 일로 와봐라. 일로 와. 이제 하나 먹으려고 하는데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
와, 자고 있었잖아. 꼬나 냄새가 거기까지 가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, 정말. 야, 엄마 다 먹고. 애 먹으면 살찌는데, 꼬니. 응? 응?